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읽겠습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진짜인지를 확인하는 요나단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어, 사울 왕과의 대화를 통해서 사울 왕이 다윗이 이야기한 것처럼 정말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인지를 묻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가 사울에게 다윗을 죽이, 사울에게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확인했을 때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이 절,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다윗이 무엇을 했기에 무슨 이유로 죽이려 합니까? 라고 아버지에게 따져 묻습니다. 이전에 다윗을 사울이 죽이려고 할 때 그를 변호했던 것처럼 지금 똑같이 변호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의 입장에서는 이 사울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는 어긋난 행동이었고 또한 자기가 사랑하는 다윗을 아버지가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버지를 설득할 때 큰 일이 납니다. 그것이 삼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아버지인 사울이 요나단, 다윗을 변호하는 요나단이 못마땅하다는 이유로 요나단을 향해서 단창을 던지고 있습니다. 요나단도 죽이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울이 지금 다윗을 견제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은 자신의 왕위를 자신의 아들에게 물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의 왕위를 다윗에게, 어, 사울의 왕위를 다윗에게 빼앗기지 않고 요나단에게 잘 물려주고 싶어서 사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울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어요? 요나단이 다윗을 변호한다는 이유로 요나단을 향해서 단창을 던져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영적 전쟁에서 패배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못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사망의 영이고, 그리고 우리를 죄의 노예로 만드는 그런 악한 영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워, 즐거운 일인지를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잊어버린 그 자리에 악한 마음과 악한 생각을 심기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한 마음과 악한 생각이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자라도록 계속해서 그 마음을 분탕질하고 충동합니다. 그 결과 이 사람이 정말 원하는 행복이 무엇인지, 이 사람이 정말 원하는 평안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못하게 만들고 그 자신을 파괴하게 만드는 것이 악한 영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작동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행복하다는 사실을 잊게 만들고 그 하나님의 자리에 권력이라고 하는 것, 혹은 어떤 뭐 물질이라고 하는 것, 혹은 다른 어떤 우상들을 그 자리에 세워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겨야 행복한 자에게 다른 하나님, 다른 우상을 그 소개하고 그 다른 우상을 섬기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불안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초조하게 하여서 그로 하여금 그가 해서는 안 될 행동들, 그리고 먹어서는 안 될 마음들을 갖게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사울이 정확하게 그랬습니다. 사울이 악령의 지배를 받기 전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는 그가 성령으로 충만했고 사람들을 구원하고 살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가정을 평화로 인도하고 아들 요나단에게 모범이 되는 아버지요, 모범이 되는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나고 그가 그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고 그 마음 가운데 권력욕이라고 하는 것이 우상이 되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들이 생겼을 때에는 사울은 누군가를 살리는 왕이 아니라 누군가를 죽이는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가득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급기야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자기의 왕위를 물려주고 싶었던, 가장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던 요나단을 향해서 단창을 던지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한 행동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결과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결과로 생긴 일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길은, 우리를 진정으로 평안으로 인도하는 길은 하나님을 찾는 것. 우리 스스로 우리의 마음의 우상을 삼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들을 귀중하게 여기는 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진짜 행복이고 우리의 삶을 지켜내는 진짜 평안이라고 이야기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사울처럼 영적 전쟁에서 무너져서 아들에게까지 창을 던지는 그러한 어, 무정한 그러한 실패를 경험하는 존재가 아니라 이러한 상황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는 악한 영이 공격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실패한 사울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울의 실패가, 사울이 마음을 지키지 못한 것이 얼마나 큰 비극으로 나타났는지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 마음을 지켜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하시고 이 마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